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목이 좀 갑자기 쉬었어요. 감기가 원치 않는 감기가 와가지고 목이 좀 갈라졌는데, 아, 그래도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. 왜냐하면 찬양 콘서트가 아니라 미자립교회 후원이에요. 예, 찬양은 우리가 하는 거지 후원은 요한나 목사님이 기도해서 정해서 주실 겁니다. 그렇죠? 예, 그래서 저는 세 가지를 당부드리고 내려가려고 합니다. 아, 미자립교회 후원 찬양 콘서트는 영혼을 살리는 그러한 콘서트고요. 두 번째로는 사람을 살려요. 기분이 업되고. 세 번째로는 영혼이 살려, 살리려면 생명이 살아 움직여야 돼요. 그래서 이런 미자립교회 후원과 찬양 콘서트가 끝까지 지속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